사월 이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욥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본주의적인 친구들에게 욥은 비유를 통해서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 여러 가지 비유들 중에서 오늘 본문은 보화를 찾아내는, 보석을 찾아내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의 노력이 얼마나 그 보석을 찾기 위해서 많이 들어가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여러 귀금속들과 광물들을 캐는 데에 얼마나 어려움이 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끝까지 찾아내서 갖고야만 하는 인간의 노력과 인내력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은과 금을 생산하는 것은 아무 곳에서나 막 판다고 나오는 것이 아니죠. 은이 묻혀있는 곳에서 은이 나고 금이 묻혀있는 곳에서 금이 납니다. 금을 캐려면 금광에서 캐내야 하고 은을 캐려면 은광에서 캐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욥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 은과 금을 캐는 방법을 알려주고자 하는 것이 아니겠지요. 어, 세상의 지식은 정답이 있습니다. 은을 찾기 위해서는 은광으로 가라. 금을 찾기 위해서는 금광으로 가라. 그것이 정답입니다. 그것이 지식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참 뜻은 그렇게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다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지혜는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이 오늘 욥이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연결되어 있는데요. 땅 속에 감춰진 광물들이 많이 있지만 그것을 값어치 있게 사람들이 얻어내는 과정들을, 노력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땅속에 감춰진 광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연은 참 신기하죠? 그 중에 값어치가 꽤 나가는 것들도 있고 별로 사람들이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들, 흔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값어치 있는 그 광산에서의 광석들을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예로부터 금을 찾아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었죠. 그런데 금뿐, 금뿐이 아닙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을 사람들은 땅 속에서 꺼내고 있습니다. 땅속 깊은 데에서 광석을 탐지하여서 채굴하는 것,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귀한 보석을 얻기 위해서 갱을 깊게 파 내려갑니다. 땅속으로 땅속으로 계속해서 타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줄을 타고 매달려서 흔들거리는 모습을 오늘 그 광부들의 모습을 욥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린다라는 것은 깊이 깊이 내려가서 줄을 타고 매달려서 흔들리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보석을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사람들이 하는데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비꼬는 듯한 표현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 절입니다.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음식이라는 것은 땅에서 나는 것입니다. 재배에서 나는 식물을 말하는 거겠죠. 땅에서 음식이 나는 것은 안전한 것입니다. 음식을 캐내는 것은, 음식을 경작해서 식물들을 얻는 것은 안전한 것이죠. 그러나 그 땅 위에 있는 식물들이 아니라 땅 밑에서 보석을 채취하는 작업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불처럼 변했다라는 말은 광맥을 찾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그, 그 당시에 암석에 불을 가해서 암석들을 녹여서 그 광맥을 찾았던 그런 방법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위험한 환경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어떠한 방법을 쓰든 인간은 그 보석을, 귀중한 보석을 찾아내기 위해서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도전합니다. 육 절입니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렇게 사람들이 열심히 캐내는 그 돌 중에서는 청옥, 즉 사파이어를 말하죠. 사파이어도 있는데 그 당시 굉장히 높은 값어치가 있는 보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왕관이나 대제사장의 옷에 장식용으로 사용되는 보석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금은 금의 가루들이죠. 모래나 흙에 섞여 있는 금, 그 사금들을 모아서 금 가루들을 채취해냅니다. 이렇게 중요한 귀한 것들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들 사람들이 캐내는 것이죠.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그렇게 소중한 것들, 귀한 보석들을 찾아내는 데 있어서 솔개와 매는 어, 어떠한 능력도 발휘하지 못합니다. 솔개와 매는 어떤 능력이 있냐면 눈이, 시력이 굉장히 뛰어난 동물입니다. 그래서 잘 볼 수 있는 동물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시력이 뛰어난 동물이라 할지라도 그 솔개와 매도 땅 속에 숨겨져 있는 그 보석들을 볼 수 없다, 찾아낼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사자처럼 용맹하고 아주 강한 동물들, 그런 동물들도 땅 속의 보화를 찾아낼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만큼 인간이 뛰어나다라는 말입니다. 인간의 지식은 탁월하고 인간은 그 어떤 존재보다도 뛰어납니다. 구 절입니다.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어, 돌도 단단한 돌이 있고 무른 돌이 있지요. 그래서 화강암이나 뭐 석영 이런 돌들은 단단합니다. 견고합니다. 이것을 굳은 바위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단, 그렇게 단단한 암석도 보석을 찾는 그 인간의 노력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보석을 찾는 인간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 산을 파헤쳐서 뒤집어 놓을 정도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사람의 열정이 대단하다. 그러나 보석의 모든 열정을 쏟는 사람들이지만 참 지혜를 찾기 위해서는 그렇게 열정을 쏟지 않더라. 그것이 인간의 어리석음 아니겠습니까? 십 절입니다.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보석을 구하는 방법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얼마나 어렵게 보석을 구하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깊은 갱에서 보석을 캐내기 위해서는 채광 작업에 물이 방해가 된다고 합니다. 땅속에는 물이 있으니까 그 물들이 어느 곳으론가 흘러내려가야 되는데 그 물을 다른 곳으로 흘려보내기 위해서 수로를 만들 정도로 사람들은 노력을 많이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누수를 막아 스며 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 갱 속의 물들을 작업하는 데 방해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한 후에야 광부들은 자신이 원하는 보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땅속 깊은 곳에 숨겨져 있던 것을 밝은 곳으로 가지고 나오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가치가 있는 것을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그것을 얻어내기 위하여서 노력을 하지요. 그 노력과 인내심이 참 대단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보석을 찾는 사람들을 비유로 들어서 귀한 것, 가치 있는 것을 찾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노력해도 인간이 찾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인내하고 노력해도 얻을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영적인 지혜를 말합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 사람이라도 그 지식만 가지고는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지식이 모든 원리와 모든 이치를 설명해 줄 수 없기 때문이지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완벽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세 친구들은 자신들의 지식을 동원해서 욥에게 계속해서 충고하고 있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꼭 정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그들은 알아야 했습니다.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영적인 지혜가 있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똑똑하고 잘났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이겠죠. 그렇게 볼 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많이 공부한 사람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늘 우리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것이지요.
오늘 하루가 그 영적인 지혜를 깨닫고 영적인 지혜를 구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보다, 우리의 지식보다, 어떤 소중한 것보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임을 고백하면서 그 지혜를 구하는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